속도가 너무 빨라지는 것 같아. 그럼 발 떼고 신호 바뀌었어. 후. 마지막은 부드럽게. 봤어요, 여러분? 얼마나 부드럽게 멈추는지? 이게 부드럽게 멈추는 거에 자신만 있으면 달리는 거에 자신감이 생긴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언제든지 멈출 수 있거든. 언제든지. 기가 막히게 멈췄죠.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지도 한번 확인하고 방지턱 어디에 있는지 한번 슬쩍 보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차를 보세요. 앞에 차가 얼마나 덜컹이는지 그걸 보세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부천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 별로 덜컹이지 않아. 그럼 방지턱이 낮다는 거죠. 그쵸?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방지턱이 있대. 그럼 또 앞에 차를 보세요. 뭐야? 가짠가 보다. 그죠? 그냥 지나가네? 이렇게 앞에 차를 보면서 방지턱이 높은지 안 높은지 그걸 판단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또 앞에 차를 한번 보세요.
약 삼백 미터 앞에서 부천 방면 우회전입니다.
덜컹임이 어떤지. 와, 이건 크다. 저 앞차 엉덩이가 쑥 들리는 거 보니까 이건 좀 컸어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쵸? 자, 이제 전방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켜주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내 차로 완벽하게 따라가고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 하기 전에 적신호가 들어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시 정지했다가 좌우측 확인하고, 어? 보행자 없어, 괜찮아. 그럼 출발. 자, 전방에서 좌회전 신호가 들어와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 신호가 들어와 있으니까 내가 우회전할 때 좌측에서 올 수 있는 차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그죠? 이런 신호의 패턴을 조금 알고 있는 게 운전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답니다. 이대로 계속 직진하면 송내라는 곳이 나옵니다. 부천 송내. 근데 저는 저 앞에서 큰 사거리에서 좌회전할 거예요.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들었죠? 자, 가속페달에서 발 떼고 굴러가고 있는데 어때요? 옆에 차보다 느리지 않죠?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속도는 자연스럽게 육십까지 떨어졌죠. 이렇게 브레이크가 아닌 가속 페달만으로도 컨트롤 할 줄 아셔야지 돼요. 그래야지 이 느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요 정도 거리에서 내가 가속 페달을 떼면 속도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줄어들겠구나. 어떻게 줄어드는지, 이게 차량마다 줄어드는 거에 조금의 차이는 있단 말이에요. 차량 무게, 타이어 컨디션에 따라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부터 떼니까 내 차는 속도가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요런 느낌 정도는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신호 한 번 더 체크. 비보호 우회전하는 차량이 있는지 한번 체크.
없네. 그럼 그대로 통과. 자, 추천차로 보고 두 개 차로 중 첫 번째 차로 포켓차로 빼고 포켓차로는 들어가지 말래요. 요런 부분 체크. 요런 팁들이 하나하나 쌓이면서 여러분들이 초행길에서 헤맬 수 있는 확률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약 육백 미터 앞 봉호 고가교 사거리에서 서울 방면 좌회전입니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런 포인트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셔야지 되는 겁니다. 자, 추천차로 한번 확인. 포켓차로가 두 개가 생기는데 그 두 개가 다 좌회전이 가능하대.
약 삼백 미터 앞 봉호 고가교 사거리에서 서울 방면 좌회전입니다.
근데 좌회전한 다음에 고가도로 쪽으로 합류를 해야 되니까, 고가도로에서 내려오는 차들과 합류를 해야 되니까 좌회전을 첫 번째 차로에서 하겠어요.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신호 확인. 좌회전 끝났다. 브레이크. 정지선이 내 차 아래로 들어오는 느낌이 들면 부드럽게 스탑. 자, 옆에 있는 차도 좌회전할 거고 저도 좌회전할 거고 이 차가 실수할 수 있어요. 이 차가 살짝 유도선을 파고 들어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서 먼저 보내주고 가는 게 맞습니다. 그걸 내가 어떻게 피하려고 핸들링으로 컨트롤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좌회전 신호 들어오겠죠? 가속페달 부드럽게, 바닥에 유도선, 운전석 타이어로 따라간다 생각하셔야지 돼요. 그래야지 완벽하게 가지는 거예요. 완벽하게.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오케이. 우측에 있는 차들 다 합류할 거예요. 다 합류해요. 계속 신경 써야 돼요. 후방과 전방 우측 계속 신경 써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좌회전 할 때 첫 번째 차로가 좋다 그랬죠. 이렇게 고가도로에서 내려오는 차들과 합류를 해야 되니까 첫 번째 차로가 훨씬 좋은 거예요. 자, 지금 보니까 사 점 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지하차도 우측 옆길, 그런 다음 백칠십사 미터 앞에서 우회전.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사십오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쵸? 체크하고 계셔야지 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사십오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들었죠? 자, 삼 점 오 킬로미터 앞에서 우측 방향. 자, 우측으로 한 차로, 아니다. 어, 들어갈게요. 우측으로 한 차로. 요 흰색 차가 아주 조금 느리게 가는 느낌이 있어요. 저 차는 지금 오십으로 달리고 있는 걸 거예요. 너무 잘하고 있는 게 맞아요. 너무 잘하고 있는 게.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자, 신호 확인. 브레이크 떼고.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저 앞에 또 적신호다. 그럼 그냥 굴러가요. 속도 충분하니까.
그러다가 필요할 때 브레이크를 부드럽게 눌렀어요. 직진 신호가 들어왔어요. 직진 신호가. 다시 가속페달 살짝 누르고 있는 거예요. 살짝 누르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조금만 더 눌러요. 조금만 더 눌러요. 거기서 또 조금만 더 눌러요. 그대로 유지, 그대로 유지, 유지, 유지. 속도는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가죠. 유지, 유지, 계속 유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일 킬로미터씩, 일 킬로미터씩. 유지, 유지. 계속 올라가죠. 조금씩 조금씩. 더 누르는 게 아니에요. 그 상태로 누르고 있는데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올라갔어요. 그러더니 오십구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아요. 육십까지 올라왔다. 오십구. 그죠? 그럼 여기서 아주 살짝만 더 눌러줘요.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눌렀어요. 그랬더니 속도가 또 일 킬로미터씩 일 킬로미터씩 올라가요. 아, 근데 너무 빠른 것 같아. 그럼 그때 한번 살짝 떼는 거예요. 그때. 그리고 앞차보다 내가 조금이라도 느리다 싶으면 다시 누르고 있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냥 부족하다 싶으면 여기서 일 밀리미터만 더 눌러요. 자, 전방에 카메라 있대요. 그럼 또 밟대요. 속도 뚝뚝뚝뚝 떨어지죠. 그리고 다시 눌러요. 자, 여긴 브레이크. 후. 요렇게 가속 페달을 누르고 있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근데 얼마만큼 누르고 있냐가 진짜 중요합니다. 내가 딱 출발할 때 눌렀던 양, 그게 처음에 조금 센 듯해도 그게 진짜 적당한 양일 수도 있어요. 근데 부드럽게 그 양을 눌러야 되는데 여러분은 한 방에 훅 그 양을 눌러버리니까 출발할 때 울컥 하는 거예요. 부드럽게 그 양을 눌러줘야 되는데 훅 누른다는 거죠. 훅 눌렀을 때 차가 울컥 하면 여러분들 무서워서 발을 탁 떼죠. 너무 빠른 것 같아서. 그리고 다시 누르죠. 그러니까 차가 울컥 하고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눌렀던 그 훅 눌러서 울컥했던 그 양이 완벽한 양일 수 있어요. 훅 눌렀을 때 그대로 계셔보세요. 정말 괜찮을 수도 있어요. 저는 부드럽게 그 양을 누르지만 여러분들은 한 방에 그 양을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울컥하니까 떼버리는 거예요. 근데 눌러 계셔보세요. 그냥. 그러면 오히려 부드럽게 출발이 가능하답니다. 처음에는 살짝 거친 듯해도 결국 부드럽게 출발이 될 거예요. 훅 눌렀다가 어? 떼고 다시 누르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야, 길이 이렇게 넓은데 오십 킬로미터는 좀 너무했다.
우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육십은 해줘야지, 육십은. 자, 합류되는 차들이 있어요. 그죠? 후방 한 번 더 확인. 저 검은색 스타렉스 확인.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자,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이래요. 발 뗐어요. 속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죠. 자, 이제 오십 킬로미터 됐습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자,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로 갔다가 우회전. 주유소에서 나오는 차 신경 쓰고, 자, 우측으로 한 칸 들어갈 거예요. 후방, 주유소도 한번 슬쩍, 괜찮아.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까지 할 겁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깜빡이 그대로 유지. 여기는 주유소 가는 길, 여기가 맞아요. 자, 우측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내 차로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확인해야 돼요. 자, 방지턱, 보행자 없죠? 내 차로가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확인. 내 차로 있니 없니? 내 차로 있니 없니? 어, 있다. 근데 없어진대 바로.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후방. 괜찮아. 삼각형 보셨죠? 삼각형. 내 차로가 없어진다고 양보하라고 멈췄다 들어가라고 누가 오면은 그 표시였어요. 자, 적신호, 브레이크, 오케이. 보행신호가 들어와 있으니까 여기서 멈춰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보행신호가 끝나면 저 앞으로 다시 이동해서 멈춰 있을 거예요. 자, 보행신호 끝났다. 그럼 저 앞에 가서 멈춰 있어도 돼요. 이렇게 여기서 멈춰 있는 거예요. 자, 출발 신호, 좌측에 빠른 차 체크. 야, 너 거기 불법 좌회전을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 큰 길에서 당당한데? 가속 페달에서 미리 발 뗐죠. 적당한 속도가 나오죠. 이거예요, 이거. 브레이크가 아니라 가속 페달을 쭉 눌렀다가 앞차가 움직이는 그 양에 따라서 내 가속 페달을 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브레이크 밟을 일이 없잖아. 그죠? 좌측으로 한 칸만 가속 페달 다시. 버스 정거장이 있었거든. 지나갈 수 없잖아. 그리고 전방에 보세요. 비보호 좌회전 차량 있죠. 그럼 우측 후방 확인하고 한 칸 쑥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 다음 저기 전방에 불법 주차 있어, 우측에. 그럼 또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으로 한 칸 쓱 들어오고, 여기 비보호 좌회전 대기하는 차량 한번 신경 쓰고, 저기 저 차, 저기 불법 주차 때문에 일 차로로 들어온 거예요. 저 앞에 또 있다. 불법 주차. 자, 신호 한번 체크.
발 떼고 굴러가도 될 것 같아. 후방도 충분하고 전방도 충분하고, 그쵸? 직진 신호 들어왔죠? 자, 우측으로 한 칸 가야 되나? 우측으로 한 칸만 들어올게요. 뭔가 느낌이 싸해. A차로가 계속 비보호 좌회전이 생겨. 자, 저기 멀리 골목길에서 나오려고 대기하고 있는 택시 신경 쓰고 이런 거 미리 보는 거예요. 아, 머리가 조금 많이 나와 있다. 신경 쓰이게, 그죠? 앞차가 살짝 피해서 가는 거 보셨죠? 여기 우측에 불법 주차 차량들 신경 쓰고 좌측 후방 확인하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점선을 살짝 밟고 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봤죠? 어떻게 하는지. 자, 직진 신호. 조금 더 힘있게 언덕에서 출발하니까. 그리고 그 눌렀던 힘을 그대로 유지. 속도 올라가는 거 보세요. 더 힘을 주는 것도 힘을 빼는 것도 아니에요. 그대로 유지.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계속 올라가고 있죠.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서행 운전하세요.
그대로 유지. 유지. 아, 이제 떼야 돼. 앞차가 나보다 살짝 느린 느낌이었거든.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거리가 딱 적당하죠. 자, 앞차 브레이크 신경 쓰고, 자, 앞차가 나보다 빨라진다. 그럼 살짝 눌러요. 또 발 떼고. 와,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이구나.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야, 카메라가 있는데 왜 내 거에는 얘기를 안 해주냐? 네이버 못 쓰겠네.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이에요. 근데 제 네이버 내비에서는 아무 말도 없어. 신호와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인데. 아, 이거 미친 거 아니니? 이런 거는 완벽하게 해줘야지. 다른 건 못하더라도 카메라는 완벽하게 해줘야지. 직진 신호 들어왔어요. 야, 어떻게 이렇게 카메라가 있다는 걸 얘기를 안 해주니. 자, 가속페달 조금만 더 깊게. 눌렀던 가속페달 유지. 속도가 너무 빨라지는 것 같아. 그럼 발 떼고. 신호 바뀌었어. 후. 마지막은 부드럽게. 봤어요, 여러분? 얼마나 부드럽게 멈추는지? 이게 부드럽게 멈추는 거에 자신만 있으면 달리는 거에 자신감이 생긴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언제든지 멈출 수 있거든. 언제든지. 기가 막히게 멈췄죠. 예술이다. 너 직진하려 그러니 좌회전 차로에서. 응? 너 그렇게 운전하면 안 돼. 아이고. 자, 내비 한 번 더 확인. 이 점 삼 킬로미터 앞에서 좌회전이니까 계속 직진이겠죠. 그리고 이 점 삼 킬로미터 생각보다 엄청 멉니다. 엄청 멀어요. 자, 신호 체크.
적신호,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밟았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오케이. 직진과 좌회전 신호, 가속페달. 자, 처음에 눌렀던 힘 그대로 유지. 그대로 유지. 더 밟지도 떼지도 않고 그대로 유지. 속도 보세요. 계속 올라가죠. 계속 올라가. 처음에 밟았던 그 힘 유지. 계속 유지. 자, 이제 더 이상 붙지 않는 것 같아, 속도가. 그럼 여기서 더 눌러도 되고 상황에 따라서 살짝 떼도 돼요. 살짝 뗐더니 어때요? 내려오고 있죠, 속도가. 그죠? 그럼 다시 살짝 눌렀어요. 그랬더니 또 하나하나 올라가고 있죠. 자, 전방에 적신호, 후방에 차 멀리 있죠? 그럼 떼요. 그리고 굴러가요. 신호 다시 바뀌었다. 다시 가속페달 살짝 누르고 있어요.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죠. 쭉쭉 올라가죠. 쭉쭉 쭉쭉 계속 누르고 있는 거예요. 같은 힘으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더 많이 누르는 게 아니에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내리막. 내리막에서는 살짝 힘을 빼요. 같은 힘으로 누르고 있으면 속도가 점점 빨라져요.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가요.
약 육백 미터 앞 역곡초교 사거리에서 역곡로 오십팔 번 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제 다 떼요. 경사가 심하니까 다 뗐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도 앞차가 가까워져. 그쵸? 그럼 브레이크를 살짝 누르고 있어요.
이어서 이백육십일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삼십 킬로미터 후면 단속 구간입니다.
속도가 떨어졌죠. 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살짝.
약 삼백 미터 앞 역곡초교 사거리에서 역곡로 오십팔 번 길 방면 좌회전입니다.
깊숙이 훅이 아니고 어, 속도가 주는 느낌이 들 때까지 살짝 누르고 있다가 떼버린 거예요. 자, 여기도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이게 삼십 찍히는 게 제일 어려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제일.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삼십 킬로미터 후면 단속 구간입니다.
자, 계속 직진합니다. 여기 직진이 되는 차로인가? 안 되나? 어, 직진이 안 되는 차로네. 우측으로 한 칸 들어갈게요. 야, 저 바닥 멀리 보니까 직진이 안 되는 차로네. 어? 여기서 좌회전하라 그러네? 여기서 좌회전이었네? 아, 진짜 이 내비를 안 봤어요, 제가. 여기서 좌회전. 환장하겠다. 내비 안 보고 뭐 한 거야?
당연히 직진해서 좌회전일 줄 알았어요. 당연한 게 없는 건데. 그죠? 당연한 게 없는 건데 왜 당연히 직진해서 좌회전이라 생각했지? 내비를 보지를 않았어요. 야, 너는 거기다가 주차를 하면 되겠니? 안 되겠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응?
약 육백 미터 앞 청암 아파트 앞에서 부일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여기 카메라가 엄청 많다. 자, 초행길입니다. 초행길. 여기는 와본 적이 없어요. 자, 우측으로 회전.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직진이에요. 직진. 어, 이게 중앙선 어디 갔어? 공사하느라 지워버렸구나. 그래도 중앙선은 있는 겁니다. 가상의 중앙선을 그어놓고 가셔야지 돼요. 자, 저 앞에 큰 길을 황색 점멸등으로 해놨네.
약 삼백 미터 앞 청암 아파트 앞에서 부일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서서히 진입해야지 뭐. 서서히. 좌측, 우측, 좌측, 우측. 보행자 다 건넜고 출발. 브레이크 살짝 떼고 다시 가속페달. 너는 왜 거기 멈춰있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깜빡이를 안 켜니까 모르지. 네가 뭐라 했지. 자, 보행자 신경 쓰고 이런 데서 막 튀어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전방에서 좌회전 하자마자 우회전, 좌측 깜빡이, 여기도 신호 없다. 그죠? 그럼 살짝살짝 이런 데 조심해야 돼요. 보행자 나올 수도 있어. 멈춰서 보행자 양보. 자, 어떻게 가야 되니? 여기는 보행 신호 없고 저긴 보행자 신호 들어왔고, 그럼 여기서 너, 넘어가기 너무 좋아. 이렇게 와서 핸들을 이렇게 돌려서 오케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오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다 왔어요. 전방에서 우회전 하자마자 좌회전 할 거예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여기도 길이 이쁘다. 자, 여기서 좌측 깜빡이, 아니 우측 깜빡이, 천천히 핸들을 조금 빠르게 돌려서 오케이. 부드럽게 풀어주고. 자, 이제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어디니? 어디다가 주차해야 되니? 여기서 좌회전 할까? 좌회전이 되는 곳이지? 일방통행은 아니겠지?
오케이. 여기다가 주차를 한번 해볼까? 여기가 거주자 주차구역인 것 같은데 주차를 살짝 했다가 빼야 될 수도 있어요. 자, 후진 넣고. 어? 나 설마 역주행한 건가? 그런가? 일방통행인가? 우측으로. 우측 후방 잘 안 보이죠? 바닥으로 너무 내려갔죠, 카메라가. 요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 그죠? 자, 우측 후방으로 핸들 살짝 풀었다가 다시 감아줄게요. 또 풀었다가 또 감아줄게요. 우측 화면을 보니까, 아니 우측 화면이 아니고 우측 사이드 미러를 보니까 수평이 딱 맞은 것 같아. 오케이, 그대로. 오케이, 좀만 더 스탑. 이렇게 하면 목적지에 도착한 거예요.